유교현판이야기, 오늘은 지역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건립된 안동시 도산면 서부리에 있는 공립교육기관인 예안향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안향교는 천사백이십 년 세종 이 년에 창건하였으며 천오백사십칠 년에 처음 고쳐지었고 천육백일 년과 천칠백사십오 년에 크게 수리하였습니다. 그 이후로도 여러 번 다시 지어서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향교는 규모면에서 대설, 중설, 소설로 구분되는데, 대체로 대설 향교는 백삼십삼 위를, 중설 향교는 삼십구 위를, 소설 향교는 이십오 위 내지 이십칠 위를 모시고 있습니다. 예안향교는 소설 향교로서 중국과 우리나라 성현 이십칠 위의 위패를 봉안하고 있는데, 그 이십칠 위는 공자를 비롯한 오성과 송조 사현, 그리고 동국 십팔 년을 모시고 있습니다. 예안향교는 공자를 위시한 한중 성현들을 모시고 있는 대성전을 비롯하여 강학 공간인 명륜당, 유생들의 기숙 공간인 거인재와 유의재, 그리고 향교 출입문의 중축루대인 양호루 등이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대성전은 맹자 만장하에 백일을 청성이라 하고 이운을 임성이라 하고 유아해를 화성이라 한 뒤 공자를 시성이라 하면서 공자야말로 이 여러 성인의 특성을 한 몸에 갖추어 크게 이룬 분이다. 공자지위 집대성이라고 평한 맹자의 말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명륜당은 유학의 구체적 교육 내용인 오륜, 즉 인륜을 밝힌다, 명인륜의 뜻이고, 동재인 거인재와 서재인 유의재는 맹자 진심상에 인에 거처하고 의를 따른다면 대인의 일이 갖추어진 것이다. 거인 유의하면 대인지사 비라는 구절에서 인용한 것으로 맹자의 핵심 사상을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앞의 증축류대인 양호루는 맹자 공손추 상에 맹자가 자신의 부동심을 말하면서 나는 말을 알며 나는 나의 호연지기를 잘 기른다. 아 지연하며 아 선양오 호연지기 하노라 라고 한 구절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예안향교 편액의 의미는 일관되게 맹자란 척에서 그 의미를 취해왔으며, 그 의미는 공맹의 핵심 내용인 인과 의를 실천함으로써 호연지기를 길러 나라의 동량인 대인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양호루 앞의 은행나무가 우리들에게 무언의 가르침을 주고 있는 듯합니다. 유교현판이야기 한국국학진흥원의 권진호입니다.